자, 오늘은 장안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장안평이죠. 그냥 평. 서울특별시의 성동구, 송정동과 동대문이 답십리동 사이에 있었던 평야입니다. 평야. 아주 넓은 평야죠. 본래 동쪽으로 중랑천, 즉 한천을 끼고 발달한 평야라는 뜻으로 장안벌, 장안평으로 불렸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군마를 키우던 방목장이자 기마훈련장이기도 하였으며 때문에 목마장 안쪽에 벌판이라고 하여 마장안벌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것이 줄여져 장안벌로 바뀌었고 일제에 의외한 자로 장안평이 되었다고 합니다. 장마 때마다 범람하는 폐해가 있었으나 개화기에 이제 이런 논으로 개척되었다고 합니다. 조선지용도에서 장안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장안동 지하철 5호선의 장안평역에서 지명을 찾을 수 있습니다.